안녕하세요. 지나쌤입니다. 자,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이제 정말 겨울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어, 지난번에 제가 만 삼 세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어, 처음에는 만 사 세, 만 오 세를 좀 분리할까 하다가 너무 내용이 이제 짤막짤막 해가지고 좀 만 사, 오 세를 합쳐서 올려드리느라고 영상이 조금 늦었어요. 네, 많은 선생님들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주제인 만 사, 오 세 꿀팁 소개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선생님들 만 사, 오 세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그쵸, 누리과정이 제일 먼저 떠오르시죠? 자, 누리과정도 떠오르시고 또 뭐가 떠오르세요? 네, 유아반. 그 다음에 또 뭐가 떠오르세요? 학습. <laughs> 그쵸, 지난번에 제가 만 삼 세 때 영상 올려드린 것처럼 학습에 대해서 좀 떠오르실 거예요. 오늘은 크게 만 사 세, 오 세를 조금 구분하지 않고 선생님들께 좀 알려드릴 수 있는 팁을 좀 알-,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만 사, 오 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들 이제 유아반이라고 해서 정말 완벽하게 다 잘해낼 거라는 생각은 금물이에요. <laughs> 그쵸? 어, 왜냐면 아무래도 이 친구들이 유아다 보니까 영아반 친구들이랑은 확연하게 달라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고 선생님들이 심부름도 자주 시키시게 되고, 그쵸? 근데 이 친구들도 우리가 아직 보호해야 할 어린이입니다. 그래서 너무 크게만 보지 않으시는 게 제일 첫 번째예요. 이 친구들이 그냥 아이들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보육해야 할 어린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친구들의 마음을 조금 알아주시는데 제일 큰 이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어, 선생님들 이거는 제 경험담에서 나온 거예요. 어, 제가 만 사, 오 세를 맡았을 시절에 조금 아이들 개별적으로 상담을 많이 해줬었어요. 어, 학부모 상담 아니고요. 아이들 상담으로 좀 주로 많이 해줬었어요. 왜냐면 만 사, 오 세 정도가 되면 만 삼 세 후반기부터 특히 이 여자친구들이 굉장히 외적인 외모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래서 아침부터 뭐 합니까? 엄마랑 싸워요. <laughs> 네, 다들 해보셨죠? 저도 해봤거든요. 왜 엄마랑 싸워요? 아, 나는 예쁜 옷 입고 가고 싶은데 엄마는 자꾸 오늘 원복 입는 날이라고 하고 체육복 입는 날이라고 하고 편하게 입고 가야지 선생님이 편하다 하고. 근데 우리 아이들은 어때요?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거든요. 여자친구들뿐만이 아니라 남자친구들 또한 마찬가지예요. 남자친구들 또한 아, 막 저 이제 제가 근무했을 당시에는 남자친구들이 죄다 마블의, 마블 시리즈에 빠져 있었거든요. 스파이더맨부터 시작해서 아이언맨까지, 아이언맨 입은 친구들은 정말 갑부인 친구들 일 정도로 <laughs> 굉장히 빠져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아이들의 호감도는 그래요. 사실 아이들은 선생님을 배려하지 않잖아요. 그쵸? <laughs> 이게 내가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고, 아, 나 이 옷 샀다? 나 이 옷 어때? 잘 어울려? 이렇게 칭찬도 듣고 싶고, 선생님한테도 멋지다, 예쁘다 이런 소리 듣고 싶고, 그쵸? 근데 이제 엄마가 나의 마음을 몰라주니까 아침부터 대전쟁이 일어납니다. 네, 그래서 정말 많은 사, 오 세 친구들이 이제 어린이집에 오면은 굉장히 아침부터 울상을 짓고 와요. 그럼 이제 어머님들 알림장 쓰시죠? 선생님들한테 뭐라고 쓰세요? 우리 아이가 아침에 조금 기분 안 좋게 등원했는데 기분 잘 살펴봐 주세요 하시잖아요. 자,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아, 이렇게 아이들도 많은데 내가 어떻게 한 명 한 명 신경 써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한 아이, 아이마다 선생님이 좀 마음을 조금 신경 써주시면 그 아이에 대한 신뢰도도 당연히 얻고 학부모님한테도 신뢰도도 굉장히 많이 얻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마음들을 조금 많이 풀어줬던 것 같아요. 근데 아이들이 특징이 있어요. 어, 심-, 아이들이 이제 약간의 수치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침에 엄마랑 싸웠던 일, 아빠랑 싸웠던 일에 대해서 절대 어린이집에서는 선생님한테 오픈을 잘 안 합니다. 그 이유는 뭔가 우리 집에 대한 그런 수치심을 표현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정확한 뜻은 아니지만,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런 마음들을 조금 아이들의 마음을 좀 풀어주시고, 아, 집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 하고 이제 엄마한테 들었던 얘기를 토대로가 아니라, 너 오늘 표정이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아침에 무슨 일 있었니? 어, 선생님한테 말하고 싶지 않으면 말 안 해도 돼. 하지만 선생님은 너의 표정이 항상 즐거운 표정이다가 오늘 하루 이렇게 기운 없는 표정을 보니까 선생님 마음이 하루 종일 신경 쓰이고 걱정되고 속상해서 그래. 하고 아이에 대한 관심을 먼저 표현해 주시면 아이들이 저마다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을 만 사, 오 세 시기에는 꼭 풀어주셔야 돼요. 아무래도, 어, 체력적인 것보다 심적, 정신적으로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느끼는 시기도 만 사, 오 세 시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런 부분을 조금 담아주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으로는요, 만 사, 오 세 시기에는 학습에 대한 스트레스가 커질 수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뭐 취학 전 아동, 취학 전전 아동이다 보니까 학부모님들께서도 아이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커지시고, 뭐 주변에서 이제 학부모님들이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아, 너희 반에 누구누구 굉장히 공부 잘하는 것 같더라. 또는, 어, 굉장히 뭐 열심히 하더라. 이제 주변에서 들은 소문만 듣고. 근데 이제 그 아이의 어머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우리 아이는 무슨 생각이 들어요? 비교당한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죠. 그래서 만 사, 오 세 시기에는 비교하는 것도 굉장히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특히 선생님들도 비교하는 걸 조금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어, 우리 반 아이들 중에서 이제 예를 들면 학부모님은 우리 아이만 보고 항상 집에서 우리 아이만 보잖아요. 그러다가 주변 이제 엄마들의 소, 소문을 들, 듣게 되면 그때서야 비교가 되지만 선생님들 입장에서는요, 많은 아이들이 한 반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한 아이 한 아이가 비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선생님들께서 그런 비교를 하지 마시고, 제가 만 사, 오 세 시기에 제가 만 사, 오 세를 가르치면서 가장 중점적으로 제 마음의 중심을 잡았던 일이 뭐, 뭐였냐면, 정말 한 아이마다 부족한 것도 있고 한 아이마다 잘하는 장점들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뭐 예를 들면 굉장히 장난꾸러기예요. 장난꾸러기인데 이 친구가 공부할 때만큼은 되게 집중을 잘해요. 근데 그 공부 중에서도 특히 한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요. 그 관심을 조금 더 키워줬어요, 그 친구한테는. 그 다음에 또 어떤 친구는 한글 쓰기를 정말 정말 못해요. 어려워해요. 근데 이 친구가 수학 시간만 되면 숫자 이렇게 쓰는 것만 보면은 굉장히 자신감 있게 잘해요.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키워주시라는 거예요. 아이가 잘하는 것들을 선생님들이 바로 캐치하는 것도 선생님들의 능력이거든요. 만약에 뭐 영 세 반부터 뭐 만 이 세, 만 삼 세까지는 선생님들이 단순한 관찰이었다면 정말 만 사, 오 세 시기의 아이들한테는 정말 큰 관심, 세세한 관심, 이 친구들의 정신적인 거, 또 심리적인 거, 이런 것들을 좀 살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좀 영아반이랑 조금 많이 틀려요. 영아반이랑 조금 많이 틀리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아, 큰 애들인데 알아서 잘하겠지 하고 이렇게 냅두실 수도 있지만, 사실상 학부모님의 총계를 살펴보면요, 학부모님들 중에서 가장 걱정스럽고 불안한 시기가 바로 이 만 사, 오 세 시기거든요. 학교를 보내야 되잖아요. 학교를 보내야 되는데 아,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서 보내지? 선생님이 알아서 잘 해주시겠지? 근데 선생님에 대한 부담감도 조금 커진, 커졌는데 아, 나만 잘한다고 될까? 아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중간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되지만 학부모님과의 조율도 필요해요. 그리고 어, 학부모님께 죄송하다는 생각을 하시지 말고요. 학부모님께 최대한 협조를 구하셔야 돼요. 우리 아이가 이렇게 이렇게 성장하고 바르게 또 변하려면 어머님과 아버님의 노력도 필요하다는 것을 선생님들께서 많이 인지시켜 주시고 상담해 주시고, 그렇다면 어, 만 사, 오 세 시기의 아이들도 좀 무난하게 어, 잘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어, 조금 짤막짤막하지만 어, 만 사, 오 세에 조금 지나쌤의 경험담을 토대로 선생님들께 알려드려 봤어요. 어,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어, 우리 날씨가 점점 추워집니다. 선생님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우리 보육교사는 목소리가 생명인 거 아시죠? <laughs> 그래서 선생님들 겨울철에도 조금 목 관리, 자기 몸 관리 잘 하시고요. 지나쌤은 다음번에 더 도움되는 영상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